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잠언이라고 하는 것이 의인의 길, 악인의 길에 관한 것이고 지혜로운 자의 길과 우매한 자, 어리석은 자의 길을 늘 대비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날마다 이 말씀을, 잠언의 말씀을 읽는다면 읽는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지혜를 추구하기 때문이고 지혜롭고자 하기 때문이죠. 대학을 졸업했다고 지혜롭습니까? 공부를 많이 했다고 현명합니까? 꼭 그렇지는 않지요. 그러나 교육을 받는 것은 대단히 중요해요. 많이 배웠다는 것은 적어도 많은 지혜의 자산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제대로 듣기만 하면. 왜냐하면 우리가 교육받는다는 그 오랜 과정은 결국 누군가 이 얘기를 계속 듣는 시간들이에요. 엄청난 경청의 훈련이에요. 정말 제대로 듣기만 하면 제대로 배울 수가 있고, 제대로 배우면 제대로 깨달을 것이고, 제대로 깨닫기만 하면 제대로 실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움이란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묵상을 하면서, 그러면 우리가 정말 이 어리석은 사람들의 분별은 뭐냐? 어리석은 사람들은 끝까지 자기가 옳은 줄로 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만 시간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의 배우면은 한 가지 귀중한 기준이 있습니다. 뭐냐면, 아, 생각은 저렇게 다를 수가 있구나. 사람들은 저렇게 다른 생각을 하는구나. 사람들은 저렇게 각각 주장이 다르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끊임없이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사람들의 주장이 다양할 수 있고 사람들의 생각이 저렇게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 이거야말로 우리에게 살아가는데 지극히 중요한 성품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점점 살아가면서 나이 들어가면서 고집스러워지고 편협스러워지면 자기 주장이 더 강해져요. 자기 목소리가 더 커져요. 종교인들의 목소리가 더 크다는 게 문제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에 처음부터 우리가 그 죄에 대한 이 정의는 뭐예요? 옳고 그름 선악간에 판단하는 것이고 선악간에 주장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고 남이 그르다고 주장하는 게 이게 원죄인데 이걸 밤낮 없이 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선악과를 날마다 먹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옳고 너는 그르다. 근데 배웠다는 건 뭐예요? 옳고 그르고의 삶이 아니에요. 옳았다고 주장한 과학적 사실들은 얼마나 많이 틀렸습니까? 코페르니쿠스가 없었다면 지금도 우리가 천동설을 믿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성경이란 끊임없이 우리가 옳고 그르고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데서 벗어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저는 많이 배웠다는 것이 제대로 배웠다면 그런 고집, 그런 주장에서 벗어나는 길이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성경을 따르는 길은 원초적으로 그런 길에서 자기 스스로를 세우지 않는 삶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들을 뿐 남의 얘기를 주로 듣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귀는 두 개요 입은 하나인 까닭도 말하는 것보다 배로 들으라고 하지만 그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나 어쨌건 우리가 중요한 것은 늘 남의 얘기를 옳고 그름의 관점에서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옳고 그름의 관점에서 판단하다가 우리는 결국은 지옥을 만들기 때문에 그래요. 왜 하나님께서 너희들 선악과 판단하지 말라고 하겠습니까? 그거 판단하다가 우리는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만들어요. 그 옳고 그름을 판단하다가 우리는 21세기만 해도 양차 대전을 겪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전쟁과 수많은 시비와 수많은 분쟁과 갈등을 겪고 있는 것이죠. 그게 옳고 그름의 시비 때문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야말로 끝없는 이 선악간의 시비 때문에 우리는 헤어날 수 없는 사실 지옥을 경험하는 것이죠. 오늘 이 잠언의 말씀은 미련한 자야말로 늘 그렇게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잠언이 들려주는 반어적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혜롭다면 항상 자기가 그런 줄로 아는 것이에요. 미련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 악한 자가 자기가 늘 옳은 줄로 생각하고 있다면 지혜로운 사람, 현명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늘 자기가 그런 줄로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겸손의 원천이고 이게 지혜의 샘이에요. 나는 옳지 않다는 것을 아는 것. 나는 옳은 사람이 아니라 나는 늘 죄인이라는 것을 아는 것. 나는 그래서 날마다 용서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아는 것. 나는 한순간도 주님께서 붙들어 주지 않으면 선줄로 하면 넘어지는 사람이라는 것을 아는 것. 그거야말로 진정한 지혜의 샘이요 지혜의 길이라는 것이죠. 정말 저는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이 예배 자리를 찾는 것을 정말 존경합니다. 이거야말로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일이고 내가 옳지 않다는 것을 날마다 확인하는 자리고 내가 날마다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자리고 그래서 나는 날마다 용서가 필요하고 회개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신앙의 가장 바른 행위라는 것입니다.